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셨던 제네시스 G90 2021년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3.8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에요. 시그니처 셀렉션 320만원과 뒷좌석 컴포트 시트 250만원을 추가하셔서 옵션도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에 신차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유리막 코팅은 물론이고 휠복원 서비스까지 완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나 엔진오일, 항균 필터 무상 교환해 드리고요. 탁송 서비스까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깨끗한 차량이니까요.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이렇게 깨끗이 관리할 정도로 정말 병적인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본넷도 보시면 정말 정말 깨끗하고요. 돌 튀는 적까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깨끗합니다. 라이트는 지능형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앞 범퍼까지 깨끗한 차량, 거기에 다이아몬드 그릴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2021년형으로 준비했습니다. 제네시스 마크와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차량 번호는 132 저고리 저의 8693번, 차량 번호 8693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자 서스펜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휠복원 서비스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네, 타이어도 앞에 타이어 한 75%, 80% 정도 있고요. 옆에서 보셔도 이렇게 굉장히 깨끗하게 문콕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뒤에 타이어도 70% 이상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출고하실 때 출고 정비하면서 꼼꼼히 한 번 더 검수해서 고객님들께 더욱더 완벽한 차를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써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서 보셔도 깨끗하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이중 차음유리라 방음에도 뛰어나고 이렇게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 깨끗한 면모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깨끗합니다. 리어 후드가 장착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까지. 네, 그리고 시그니처 셀렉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이고요. 흰 색깔 스티치가 더욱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이쪽에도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가니쉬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스마트 키 2개와 카드키 하나까지 해서 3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꼼꼼한 관리가 특징인 차량이고요. 천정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는데요. 뒤쪽도 이중 차음 유리에 겉에 보시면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뒤에 쪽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쪽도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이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거기에 이렇게 가니쉬까지 깨끗하고요. 위에 쪽에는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보호 필름도 아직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죠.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되어 있고요. 등받이는 물론이고 시트까지 전동으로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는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는데 아직 이것도 이렇게 보호 필름을 아직 제거하지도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고요. 2열 송풍구는 물론이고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앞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리어 후드는 물론이고 이렇게 스마트 메모리 시트, 거기에 ambient light와 팔걸이까지 깨끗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고요. 리어 후드와 함께 그 밑에 ambient light까지 선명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보시면 핸들 조향장치로 이렇게 위아래 아니면 앞 뒤로까지 조절이 되니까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 모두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쪽 앞쪽에 paddle shift까지 있어서 수동 모드로 경쾌하게 운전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은 물론이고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있고요. 차량 자체가 무지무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머리받이에는 제네시스 엠블럼 각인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입니다. 흰색 스티치가 돋보이고요. 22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밑에 쪽 가니쉬도 깨끗합니다. 안쪽 들어가 볼게요. 네, 스타트 버튼 한 번에 시동 잘 걸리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10만 8,714km. 후레쉬를 한번 꺼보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10만 8,714km 주행을 한 차량이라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 있고요. 사이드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대화면 내비인데요. 네, 내비도 양분할도 되고요. 하나로도 나옵니다. 터치도 모두 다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까지 선명히 잘 나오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를 하시다가 뒤에 장애물이 있는데 미처 못 발견해도 이 차량은 안전합니다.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어서 주차하시다가 장애물이 있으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줍니다. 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 열선 핸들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도 양쪽에 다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작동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커튼 한번 내려보고 또 양쪽에도 커튼을 한번 내려볼까요? 네, 이렇게 한 번씩 내리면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블루링크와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만나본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고 옵션 추가 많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 만나봤습니다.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마무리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3.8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2021년형으로 나온 2020년 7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킬로수는 10만 킬로대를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시그니처 셀렉션 나파 가죽과 리어 후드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컴포트 시트, 전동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 등급의 급과 비슷한 옵션이다 라고도 많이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유리막 코팅 깨끗이 올려놨고요. 그리고 휠복원 서비스 꼼꼼히 해놨습니다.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와 함께 엔진 오일 항균 필터도 교환해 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로 탁송 서비스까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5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2021년형이라 전자 서스펜션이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조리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정말 차량에 앞서서는 다른 어떤 차량보다 자신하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무더운 하루가 계속되고 있네요. 네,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더위 먹지 마시고 시원한 곳에서 시원하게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